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. 아나운서 출신 김주, 김주영 리얼미터 이사 삼십사 세가 심장마비로 사망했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 날씨가 춥고 또 이러기 때문에 이걸 조심을 해야 됩니다. 그, 뭐 이거는 심장마비나 이런 거는 나이가 없기 때문에 언제 어떤 시에 또 그래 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추운 겨울 날씨이기 때문에 어, 참 어린 나이에 저, 저 세상을 가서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. 그렇지만은 지금 우리나라는 이 날씨가 그렇게 많이 추운 날씨는 이 외국에 비해서 아닌데도 이게 뭐 밤에 자다가 이제 이 심장마비로 돌아가시는 분들이 상당히 우리 한국에 많습니다. 그래서 뭐 신문이나 뭐나 이래 안 나와서 그렇지 우리가 이 각자 이, 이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이 날씨 흐름에도 문제가 있습니다. 우리가 과거에 날씨가 이렇게 많이 춥지는 않았나 보니까 지금은 날씨가 많이 춥고 과거보다 그래서 충분히 조심을 해야 됩니다. 지금은 제가 볼 때는 우리가 나이하고 관계가 없는 것 같아요. 예, 나이하고 관계가 없는 것 같아서 이런 저 젊은 분들도 상당히 조심을 해야 안 되겠느냐, 어, 저는 생각을 그렇게 합니다. 그래서 어, 우리가 지금 보면은 그런 이 심장마비라든지 이런 경우에는 이 나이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충분히 조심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